안녕하세요. 김효은프로입니다. 오늘은 헤드를 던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를 던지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하는데 너무 안 던져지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먼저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어때요? 헤드 던지는 느낌 완전히 다르죠? 제가 바로 어떤 걸 다르게 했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손목 어때요? 완전히 굳어져 있는 느낌이 많이 들죠? 그러면서 헤드 페이스 한번 보세요. 헤드 페이스 보면 완전히 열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헤드를 절대 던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보세요. 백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크로스 동작이 되면서, 이렇게 크로스 동작이 되면서 헤드가 어때요? 튀어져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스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렇게 해보세요. 맨 첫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냐? 볼이 있으면 헤드 페이스가 지금 계속 열려 맞는 상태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잠겨져 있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반대로 헤드 페이스를 임팩트 전에 거의 어떤 느낌으로 하냐? 이런 느낌으로 닫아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맞춰볼 거예요. 이 헤드 페이스를 볼 치기 전에 닫혀준다 라고 하면 어때요, 여러분? 헤드가 통통 튀어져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요. 근데 이제 제가 왜 또 닫혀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로테이션을 배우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것 때문에 그래요. 헤드 페이스를 자꾸 임팩트 때 이렇게 정확하게 헤드 페이스를 올바르게 스퀘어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 로테이션이 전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일단 볼이 있으면 임팩트 전부터 헤드 페이스를 완전히 닫혀준 상태, 이 느낌이에요. 거의 헤드 페이스를 열었을 때 손목 모양 잘 보세요. 그러면 헤드 페이스를 닫혔을 때 어때요? 헤드 자연스럽게 던져지죠. 그래서 이 부분 꼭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이게 임팩트라고 하면 헤드 페이스가 자꾸 열려서 헤드를 던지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 임팩트 시 헤드 페이스를 닫혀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요. 헤드 페이스를 닫혀준다. 그러면 헤드가 통통 통통 튀어져 나갈 거예요.
헤드 페이스를 임팩트 전에 이렇게 닫혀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백에다가 다운 이렇게요. 근데 옆에서 봤을 때 어때요? 그냥 자연스럽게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좌측으로 꼬꾸라져요. 또는 좌측으로 당겨져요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 하체로 타이밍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우리 헤드 이렇게 닫히기로 했어요. 그때 이 하체를 같이 이렇게 써주면서 회전을 시켜주면서 쭉 던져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원하시는 헤드 뿌리기 그리고 또는 엄청 시원시원하게 던져버리는 게 완전히 잘 될 거예요. 한번 쳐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이 볼 치기 전, 임팩트 전에 헤드 페이스를 닫혀준다. 이렇게 닫혀준다. 근데 이걸 하면서 또 좋아지는 점이 있어요. 손목이 되게 말랑말랑 야들야들해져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백에다가 두 번째 하체를 이용하면서 타이밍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헤드 쭉쭉 잘 뿌릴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효은프로였습니다.